여기다 좀 읊어볼게요. 고춧가루 좀 굵은 고춧가루 사야 되고요. 가위, 식용가위 사야 되고, 그 다음에 연필깎이. 여러분 이런 거 좀 챙겨주고 막 그러는데 원래 유명한 방송인데 멍청한 거거든요. 챙겨주면 안 돼요. 아무튼 저도 미리미리 이렇게 책에다 적어놔야 되는 게요. 이런 까먹어요. 오늘 이제 그리고 복장 이렇게 대충 하고 나갈게요. 그냥 상관없어요. 씨. 그 내쫓는 사람도 이상한 거예요. 손님을. 씨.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제가 어떻게 복장하고 나가는지. 이렇게 너무 이상하게 하면 또 안 되고요. 저는 계속 이런 안 좋은 뭐라 그러죠? 시선들을 좀 계속 느끼고 싶거든요. 그래야지 이게 익숙이 돼요. 아무튼 근데 이런 거치장스러운 거 막 머리 걸치고 이런 거 싫어해가지고 상관없어요. 해보는 거지 이런 것도. 설거지도 저거 씨발 불가능한데도 잘 안 되네. 한번 끓여야 되나 이거. 아, 뭐 닦을 때 제대로 닦아놔야지. 밥 해놔야 되네. 밥 해놓을게요 지금. 뭐가 안 되는지 좀 체크해야 됩니다. 아까도 그 라면이 씨발놈이 부스러기 처먹는다고 다 흘려가지고 청소기 한번 돌려야 돼요. 이 새끼가 씨. 먹는 것도 이렇게 성질이 급해가지고 안 된다니까 이건. 아, 내일 또 대청소해야겠네. 이런 거 계속 한 번씩 안 하잖아요. 계속 밀려요 이런 거. 마스크 좀 이런 것도 씨 바로바로. 오늘은 좀 어그로 끌 거라서 탈북자 이렇게 제대로 쓴 거 나갈 거거든요. 안 쓰는 거 갖다 놓으면 되잖아요 저기다. 마스크 좀 그러고요. 한 2, 3일 써요. 마스크를 뭐 씨발 비싸 죽겠는데 그걸 왜 맨날 쳤어요. 마스크 모아놓은 데 있거든요 제가. 모아놓은 데도 있고 마스크 통도 있고 뭐. 깔끔하죠? 이거 대충 이렇게 정리해 집었는데. 아무튼 밥하고 또 뭐가 있죠 제가 해야 되는 게. 여러분한테만 물어본다니까 병신. 이런 행주 이런 것도요. 모으는 데가 있는데 여기 자주 쓰는 건 여기 있어요. 제가 쓴 이렇게 넣는데 여기다가 넣는 데 창고 바로바로 꺼낼 수 있게 이렇게 딱 여기다 딱 행주 하나 꺼내놔야 돼. 없구나. 꺼내놓는 거 꺼내놔야 돼. 걸어놔야지 저기다. 맨날 쓰는 거. 우체는 이제 뭐야 제가 일 다 하고요. 설거지하고 이제 저 뭐 밥 해놓고 또 청소기 돌릴 거거든요. 오늘 텐트도 이거 오늘 왔거든요. 텐트가 안 와서 빚쟁이 집 안 갔거든요. 제가 작정하고 했다 했죠 제가. 쓰레기 오늘 들고 나갈 거고 바로 가면서 이제 아빠한테 전화할 거예요. 이어폰 끼고. 존나 편해요 그 이어폰이 진짜. 사람 많은 데서 이제 좀 방해받기 싫을 때나 이어폰 껴야지. 이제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이어폰 끼우면 안 될 것 같아요. 저녁에 이제 좀 생각 정리하고 싶을 때 이럴 때 용도를 잘 알아야 된다니까요.